오늘자 alt 시즌 index를 보면 지금은 비트코인 시즌이라는 것을 꽤 선명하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분석가 마이클 반데포페는 극도의 변동성은 극강의 기회를 제공한다. 그게 바로 지금 알트코인들이 제공하는 것이다. 앞으로 십이 개월에서 이십사 개월 안에 이런 드문 일이 많이 일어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한다. 지금 굉장히 적절한 alt 매집 타이밍이다 라는 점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적잖은 사람들은 정반대로 행동을 하죠. 여기 어딘가에서 이제 첫 매수를 단행하고 엄청 또 한 육십 퍼센트 손실 이런 거 경험하게 되고 뭐 이런 경우가 많다 보니까, 그러니까 거꾸로 전략 자체를 거꾸로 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어, 이런 얘기들이 조금 더 눈에 띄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멀진, 별들이 정렬되고 있다. 그렇게 alt 시즌이 다가오고 있다. 사이클 주기는 반복되고 있고 데이터는 거짓말을 안 한다. 미친 이익을 볼 준비나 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단기적으로 흔들린다고 걱정하지 말고 그냥 가만히 좀 있어. 미친 이익, 그러니까 인생을 바꿀 만한 이익이라고 표현을 했거든요. 제가 여기 적어놓진 않았는데 life changing이 가능한 그런 profit을 볼 준비나 해. Insane profit이라고 원문에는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미친 이익을 볼 준비나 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알트코인 market cap을 보니까 어 지금 지지라인 잘 지지를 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비트코인 dominance 거의 고점 부근이라서 이제 조금 저항받고 빠지면 자연스럽게 alt 시즌이 오게 되지 않을까라는 얘기를 예쁘게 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alt 대장 이더리움 사월 말에 페트라 업그레이드까지 mainnet 업그레이드가 잘 단행이 된다라면 그 시점을 계기로 뭔가 움직임이 크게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뭐 그런 기대감이 있는데 이천 달러 지지는 어쨌든 받아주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미스터 크립토는 이더리움이 마지막 흔들림 완료해버렸다. 이제 폭발할 것으로 생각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중요 지지라인에 대한 지금 이탈 이후에 반등세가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순조롭게 삼천 달러 돌파 테스트를 진행하게 될 것 같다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패턴 자체는 굉장히 교과서적이죠. 테드, 블랙록의 이더리움 기반 비들 펀드의 가치가 삼 주 만에 세 배나 증가했다. 당신이 이더리움을 좋아하든 싫어하든 이더리움은 넘버원 체인이다. 진짜 이거는 사실 지금 시세와 별개로 블록체인 혁신과 관련했을 때 블랙록이 이더리움 기반으로 이렇게 큰 프로젝트를 지금 진행하고 있다라는 거. 여기에다가 지금 피델리티까지 이더리움 기반으로 자사의 머니마켓 펀드를 on-chain화 시키겠다라고 발표를 해버렸잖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블랙록과 이, 피델리티의 경쟁이 이더리움 판때기 위해서 이제 벌어지게 되는 거고, 어, 피델리티의 상품은 늦어도 오월 말 전에는 지금 출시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블랙록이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성과를 내는데 딱 일 년 걸렸잖아요. 작년 삼월에 이더리움 기반 첫 번째 미국 국채 펀드 비들을 블랙록이 출시한다. 이게 삼, 작년 삼월이었거든요. 그때 블랙록 비들의 초기 일곱 개 기관 투자자 가운데 하나가 온도 파이낸스이기 때문에 온도 파이낸스를 잘 살펴볼 필요가 있다. 그걸 처음으로 우리가 같이 공부를 했던 게 작년 삼월이었습니다. 온도 파이낸스도 효자 역할을 했죠. 저, 저번 작년 트럼프 당선 이후 펼쳐졌던 강세장에서. 어쨌든 이런 상황들이 지금 피델리티까지 연장이 되고 있는 거고 고작 일 년밖에 안 걸렸습니다. 그런데 피델리티와 블랙록이 이더리움 기반으로 이렇게 쌩 난리를 치고 있고, 그럼 나머지 대형 기관들은 어떤 액션을 취하게 될 것인가? 특히 블랙록 같은 경우에는 며칠 전에 이더리움 기반의 비들을 솔라나 기반으로 확장한다라고 발표를 했잖아요. 그런 확장성, 이 다음은 어떻게 될까? 그런 생각, 긍정적인 포인트 지점들을 느낄 수 있는 부분입니다. 리플 소송 갑자기 끝났습니다. 허탈하기도 하고 기쁘고 반갑기도 하고, 그 허탈하다라는 게 어, 소송이 끝나서 안 좋다라는 게 아니고 소송이 너무 허무하게, 우리 그렇게 한 사 년 동안 사람 그렇게 피곤하게 만들더니 그냥 슉 하고 항소 취하할게, 니들도 교차 항소 취하해, 알았어 우리도 취하할게, 이렇게 끝나버린 거잖아요. 그래서 <laughs> 야, 이렇게 끝날 걸 가지고 그렇게 사 년 동안 속을 새겼나 이렇게 생각하면 좀 열도 받는데 어쨌든 끝났습니다. 리플의 가장 큰 리스크가 뚝 하고 떨어져 나갔고, 이제 정말 서류 작업만 남았죠. 에스이씨 이번 주에 표결할 것 같고, 법원에서 문서가 정리되면 이제 리플 사건은 공식적으로 완전 종료 선언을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엑스알피 시세 뭐 나쁘지 않죠. 지금 관세 리스크가 뿅 하고 들어와서 하방 압력을 빡 하고 날렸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점 삼 달러 후반에 자리하고 있다는 건 진짜 강력한 힘이다라고 느껴지는 그런 부분입니다. 불과 넉 달 전만 하더라도 영 점 육 달러에 있던 게 지금 이 점 삼사 달러 retest를 하고 있고 삼 점 삼 달러까지 갔다 왔다라는 거 생각을 하면 지금 굉장히 좋은 흐름이다라고 평가하기에 충분하지 않나 생각됩니다.
에도 파리나, 어, 유럽의 대표적인 엑스알피 maximalist죠. 리플 소송 종료 이후에 엑스알피가 펌핑을 하지 않는다라고 불평하는 사람들이 있다. 하지만 엑스알피는 이미 육백 퍼센트 수준의 상승을 했고 지난 몇 달 동안 오백 퍼센트대 상승률을 지금 유지하고 있다. 대부분의 코인들은 강세 흐름도 없었고 여전히 약세장 수준에서 거래되고 있다. 백 퍼센트 동의하는 멘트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미 엄청난 폭등을 했기 때문에 사실 지금 수준도 되게 고맙게 느껴지는 게 맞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지금 이제 펌핑 안 한다고 불평하는 사람들은 이 삼 달러 부근에서 이제 엑스알피 폭등한다, 더 오를 거다라고 어, 왜 그런 판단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런 매도 구간에서 수익화 구간에서 이제 매수를 단행한 그런 사람들이 지금 물려있다 보니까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 건데, 사실 이미 엄청난 수준의 폭등이 나왔고 시장 전반적인 거시경제 환경에 따른 조정을 겪은 거고, 이제 또 시간이 또 지나면 반등세가 나올 거라고 저는 믿는데, 어쨌든 지금 소송 종료 이후에 엑스알피가 펌핑을 하지 않았다라고 불평하는 사람들 글로벌하게 굉장히 많긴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관점으로는 사실 좀 중장기 대응하기에는 쉽지 않을 거고, 지금 굉장히 큰 규모의 수익을, 수익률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미, 어, 오래전부터 엑스알피를 투자했거나 홀딩하고 계신 그런 분들이겠죠. 스태프, 어, 엑스알피 maxi 가운데 한 명이죠. 빠도리. 엑스알피 일간 차트를 통해서 돌파가 임박했다. 단기 목표는 삼 점 사 달러다. 이전 고점을, 직전 고점에 대한 retest가 머지않아서 나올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빠도리 maxi들도 이렇게 조금 겸손한 숫자를 제기하고 있다라는 거, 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크립토불, 이 양반도 뭐 대표적인 maxi죠. 엑스알피. 엑스알피는 일주일 안에 돌파를 할 것으로 기대한다. 다음 목표는 오 점 삼 달러가 될 것이다. 오 점 삼 달러, 역사적인 고점이 시원하게 뚫리는 건데 과연 어떻게 될까? 어떤 흐름 속에서, 어떤 과정 속에서 오 달러대를 기록하게 될지 개인적으로는 참 궁금합니다. 다크 디펜더, 월간 차트를 통해서 보면 엑스알피의 강세 모멘텀을 바라볼 수가 있다. 낮은 시간대에서는 지금 기복이 많지만 높은 시간대에서는 그렇지 않다. 중장기적으로 어, 잘 가고 있어. 지금 여기가 이천이십칠 년, 이십팔 년 이 정도 구간인데 여기 지금 표시되어 있는 가격대가 십팔 달러거든요. 그러니까 십팔 달러라는 게 한두 달 안에 벌어질 그런 가격이 아니라고 대표적인 엑스알피 maxi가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걸 좀 우리는 새겨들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뭐 자고 일어나면 십 달러, 뭐 이번 사이클 안에 십 달러, 이십 달러 이런 얘기를 흔하게들 많이 하는데 그럴 가능성은 그렇게 높진 않을 겁니다. 물론 그렇게 되면 좋겠지만 그걸 왜 엑스알피 십 달러 못 뚫지? 빨리빨리 뚫어야 되는데 한 달 지났는데 왜 아직도 한 자릿수지? 이런 생각을 하기에는 엑스알피는 무겁다. 예, 스테이블 코인 빼고 테더 빼고 alt number three인데 어, 간단치 않죠. 어, 그래서 이런 부분들 우리가 너무 막연하게 뭐 십 달러, 이십 달러 이런 숫자를 엑스알피에 대입을 시켜서 단기간에 뭔가 그런 걸 바라보고 싶다라는 거는 어, 약간 조금 간단치 않다. 육백 퍼센트가 폭등을 나와도 삼 달러잖아요. 예, 그런 거 우리가 조금 생각해 볼 가치가 있지 않나 싶어요. 엑스알피 세 번째 웨이브는 오 점 팔오 달러에서 팔 점 공칠육 달러를 목표로 하고 있다. 다섯 번째 웨이브가 십팔 점 이이 달러에서 이십삼 점 이 달러 구간의 움직임이 예상된다. 물론 재정적인 조언은 아니다. 네가 공부해서 판단해라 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 세 번째 웨이브가, 그러니까 오 점 팔 달러에서 팔 달러 구간이 이번 사이클에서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올해와 내년 어느 시점에 기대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 지점이 아닐까 싶고, 십팔 달러대는 이 다섯 번째 웨이브, 그러니까 이천이십칠 년 이후 상황을 지금 상정해 놓고 있는 겁니다. 앤드류 그리피스, 많은 코인들이 급격한 펌프와 덤프 패턴을 경험하고 있지만 엑스알피는 더 높은 시간대에서 강세를 유지하고 있다. 주요 모니터링 지점은 이 달러에서 오 달러다. 이 달러 지지받으면 오 달러 돌파 가능성 있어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뭔가 어마어마한 악재가 들어오지 않는 이상 이 달러 지지는 뭐 충분히 받아주지 않을까. 이번에도 강력한 매수세가 이 달러 기준점으로 포착이 됐기 때문에 뭐 그런 기대 포인트 정도는 우리가 마음 한켠에 간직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와중에 인터랙티브 브로커스 그룹에서 솔라나와 에이다, 엑스알피, 도지 거래 서비스 추가했습니다. 기존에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라이트코인, 비트코인 캐시 네 개밖에 없었는데 어, alt 대장들을 이렇게 또 꽂아 넣은 거죠. 이런 식으로 이제 어떤 확장성을 보이면서 영향력을 미치게 될까, 예, 궁금합니다. 리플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가 뜨끈뜨끈하죠. 최근 이십사 시간 동안 거래량이 어, 삼백십구 퍼센트 폭증해서 삼천구백구십만 달러를 돌파했다라는 소식입니다. 리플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 아저씨 같은 경우에는 올해 안에 스테이블 코인 오 대 스테이블 코인에 알엘유에스디가 올라갈 것이다 라고 호언장담을 해놨는데 어쩌면 가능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한 방울 더 느끼게 만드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미국 상원 커스틴 질리블랜드가 이번에 디씨 블록체인 서밋에 어, 참석을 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의회가 사월 부활절 휴회 전에 스테이블 코인 법안을 통과시킬 가능성이 있다. 적어도 여름 휴가 전에는 분명히 통과가 될 것이다. 이천이십삼 년 실리콘밸리 뱅크 은행의 파산, 이를 통한 뱅크런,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에프티엑스 붕괴와 같은 사태에서 투자자들을 보호하고 혁신을 촉진하기 위해서는 엄격한 규제가 필요하다. 달러 지원 요건이 충족되지 않을 경우에 또 다른 에프티엑스가 생겨날 것이다. 이건 미국 시장에 있어서 큰 문제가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빠르면 한두 달 안에, 늦어도 팔월 이전에는 통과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게 일반적인 전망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상반기보다 하반기에, 하반기가 더 재밌지 않을까. 특히 이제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트럼프 일가가 추진하고 있는 DeFi 프로젝트에서도 자체 스테이블 코인을 또 출시한다라고 밝혔기 때문에 뭔가 앞뒤 깎기가 지금 맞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면 머지않아서 스테이블 코인 법안도 잘 통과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이트 제라시, 리플 소송이 끝났다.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승인은 이제 단순히 진짜 시간 문제인 것 같다. 나는 블랙록과 피델리티 등 모두 여기에 참여할 것으로 기대한다. 엑스알피는 스테이블 코인을 제외하고 시총 삼 위 코인이다. 가장 큰 이티에프 발행사들이 이걸 무시하지 않을 것이다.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딱 그 포인트 지점, 단순히 시간 문제다. 이 와중에 미국 상원에서 국세청 DeFi 규제 철회안을 가결시켰습니다. 찬성 칠십 표, 반대 이십팔 표, 압도적이죠. 어, DeFi 브로커 규정, DeFi 분야 브로커들에게 디지털 자산 판매에 따른 총 수익을 보고하도록 하는 것인데 이거 철폐해야 된다. 이거 말도 안 된다. 이거 지금 시장 압박하는 거 아니냐 이랬던 건데 끝났습니다. 이제 트럼프 서명만 남았고, 당연히 서명하죠. 데이비드 삭스, 백악관 고위 참모들이 대통령에게 서명을 권고할 계획이다. 하루 이틀 안에 서명될 것 같죠? 여러 가지 소식들 잘 참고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